어? 뒤에서 쏘는데?
아, 나야, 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헐.
다른 애가 쐈어, 다른 애가 쐈어. 다른 애가 쏜 거야, 그거. 팔콘이.
아, 진짜?
감자 돈다, 감자.
저쪽으로 돈다. 아, 돌았어요.
기절, 나이스.
안 보여, 씨.
오케이. 오케이, 저기 나무 뒤에. 아이고, 씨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어디 나무 뒤에 있어?
나무 뒤에 있어. 그 W 2번 핀 찍은 대로 봐봐.
새끼.
야, 옆집으로 이동해야 된다, 우리.
옆으로 온다. 저쪽으로 계속 간다? 285 방향으로? 고개만 내밀면은 그냥 하나 나무 쪽, 나무에 둘.
아, 씨, 뭐야.
야?
어딨어?
나오네, 나오네.
너 어딨어? 일로 와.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쉬워.
온다. 여기 앞에 왔다.
아, 씨. 앞에 바로 나무 뒤에 있어.
오씨. 어, 봤어.
어딨어?
아, 기절을 시켰는데, 씨.
또 나무 뒤에 있다잉.
어.
아, 진짜.
하나 커트.